예, 원래 8시 도착 예정인데 지금 8시 4분? 5분? 3, 4분 지연 도착한 것 같죠? 예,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강릉역에 도착했습니다. 예, 한 3, 4분 정도 늦게 도착한 것 같은데 기분상으로는. 예, 하여간 잘 도착했고요. 한번 이제 역 바깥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강릉역이 좀 독특하죠. 여기가 이제 막힌 역이고요. 예, 이쪽에 저쪽 북쪽으로 이제 기차가 더 뻗어나갈 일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게 지하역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지하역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좀 이게 좀 파여 있는 역입니다. 파여 있는 역. 제가 정확한 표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완전 지상이 아니고 지하죠. 지하. 지하인데 개방되어 있는 지하. 그런 역이죠. 좀 독특한 그런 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8호차, 7호차. 아, 그러니까 이제 보십시오. 이게 지금 제가 2호차를 타고 왔는데 이게 지금 8호차로 표시가 되거든요. 서울. 그러니까 이게 다시 말해서 서원주에서 결합이 된다는 얘기죠. 서원주에서 저쪽 안동에서 올라오는 열차와 결합이 돼가지고 여기 이제 뒤쪽으로 가서 붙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안동발 열차가 앞에 먼저 서고 그 뒤에 가서 붙는가 봅니다.
10시 8분에 도착한 우리호 1820 열차가 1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그러니까 7번, 8번 이렇게 호차 번호가 바뀐 거죠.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런 식으로 운영되어 있구나.
Number 1821, arriving at 8 is now approaching platform 1.
조금만 기차에 대해서 이해하는 사람들은 이런 것만 봐도 아, 이 열차가 어디 가서 복합 열차로 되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
사실은 이제 이 얘기는 그만큼 우리나라 열차 시스템이 좀 간단하다는 얘기죠. 간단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런 것만 봐도 그냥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몇 시 출발인지 모르겠는데 808호 열차, 올 때는 803호 열차였고요. 예, 올라갈 때는 이제 808호 열차인데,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그 서원주에서 복합 열차를 운행하는 이유가 그 안동발 열차를 서울역까지 들어가게 하려고 그런 거죠. 예, 아무래도 이제 사실 청량리도 서울은 서울이지만 서울역까지 들어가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수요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또 사람들, 그쪽 주민들의 요망도 또 그럴 것이고요. 예, 예전에 이 강릉역에 처음 도착해가지고 열차 처음 봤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현재는 요 편성 하나만 있는 것 같죠? 좀 이게 좀 썰렁하죠? 예, 지금은 이제 열차 시스템이 상당히 중요한 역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그렇게까지 이 정도 보면은 저쪽에 저기 근데 누리로 열차 하나 들어온다. 느낌상으로는 이제 제가 타고 가야 될 누리로 열차가 저 열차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10호차. 저는 이제 강릉에 개인적으로 좀 인연이 있는 사람이라서 강릉에 오면 항상 즐겁고 추억에 잠기게 됩니다. 그 인연이라는 것도 이제는 참 오래됐죠. 오래됐습니다. 벌써. 그때가 언제야 도대체. 99년, 2000년, 2004년. 아, 진짜 오래됐네요. <laughs> 강릉에 인연을 맺은 지도 참 오래됐습니다. <laughs> 8시 9분. 제가 여기서 지낼 때는 열차 출발 10분 전에 개방이 됐네. 요즘 또 그런 시스템이구나. 열차 출발 10분 전 신청하는. 그럴 필요 있나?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예. 하여간 그렇다. 예, 일단 좀 바깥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네요. 이분들이 다 서울 방면으로만 가시는 건지, 아무래도 서울 쪽 방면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겠죠, 많기는. 예, 밑에가 좀 한가해 보이는 이유가 그 플랫폼으로 사람들이 못 내려가게 만들어놔서 그런 거구나. 강릉 커피 공방. 이상하게 강릉이 우리나라의 커피 도시가 됐어요. 예, 커피 공방. 예, 강릉시 관광 안내도 주문진이 제일 북쪽에 있고 남쪽에는 옥포까지. 예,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예. 여기 2층에도 무슨 휴게실 형식으로 마련되어 있구나. 열차 도착 9시 23분에. 이런 거 그냥 좀 뭐 이렇게 좀 지우고 뭐 이렇게 뭐. 동해선 식음료 자판기 사용 불가, 동해선 자판기 사용 불가로 사전에 식음료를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 출발 8시 25분에 서울 서원주에서 쉬죠. 9시 5분에 9시 48분 청량리, 10시 7분 KTX 이음, 10시 11분에 산타 열차가 출발하는구나. 예.
동해선 개통, 강릉, 동해, 울진, 영덕, 포항, 부전. 강릉, 동해, 울진, 영덕, 포항, 부전. 저는 이제 요번에 오늘을 이제 포항에서 부전까지는 안 가고요. 포항까지만 진행상 쭉 뭐 전선을 완성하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만 그 아래쪽으로 또 다시 탈 기회가 있기 때문에 중복을 좀 피하기 위해서 오늘은 이제 포항까지만 가는 것으로 했습니다. 저쪽에 TMO도 설치가 되어 있군요.
자, 일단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좀 동그랗게 돼 있죠? 형태가 동그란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 팜플렛도 이따 좀 한번 좀 챙겨봐야 되겠구나. 네. 이것이 동그랗게 고정이 되어 있고, 이제 그 중간에 이렇게 내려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딱 할 수 있습니다. TMO도 준비되어 있군요. 에그하우스. 이게 말이죠. 어쨌든 그 포항까지 소요 시간이 상당히 되기 때문에 물론 뭐 지금도 뭐 먹을 건 갖고는 있습니다만 좀 뭔가 좀 보충할 것인지 여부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강릉에서 태화강 국가병원, 태화강 국가병원이라는 게 이제 말하자면 울산, 울산으로 이제 기차가 연결됐으니까 타고 놀러 오라 이런 얘기죠. 그래도 연휴 시작하는 날이라서 그런지 뭐 꽤 많은 분들이 이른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꽤 많은 분들이 기차를 이용하려고 대기하고 계시네요. 강릉 정강층 자율주행 서비스 탑승 안내. 오늘은 뭐 시내를 구경할 수 있는 상황은 못 되고요. 역시, 아, 진짜 오랜만에 와보네. 정말. 아, 뭐가 지금 비가 오는구나. 아, 비가 오는구나. 아, 이거 안 되는데. 포항에서 시간을 좀 보내야 되는데. 이 포항 날씨도 안 좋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곤란한데, 이거. <laughs> 곤란합니다, 곤란합니다, 이거. 아, 참나. 아이고, 이거 빨리 들어가야 되겠네. 아, 참나. 예, 이렇게 해서 강릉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이제 1시간 정도 좀 휴식 시간을 갖고 다음 또 목적지를 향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온다는 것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뭐 여기는 상관없는데요. 아, 저 포항에서 좀 시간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포항 날씨는 좀 좋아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네, 일단 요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